울긋불긋 가을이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. 지난 주말 절정을 맞이한 무등산의 모습인데요. 이번 주 날씨도 곳곳에 물든 가을을 즐기기에 좋은 맑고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도 더 포근할 텐데요. 광주의 아침 최저기온 십삼 도, 한낮 기온 이십사 도로 평년 기온은 육 도가량 웃돌겠습니다. 다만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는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. 또 곳곳에는 순간 풍속 초속 십오 미터 안팎의 강풍이 예상됩니다. 항공기 이용하시는 분들은 운항 정보 미리 확인하셔야겠습니다. 다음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. 내일 대체로 맑겠고요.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일 도에서 육 도가량 높겠습니다. 한낮 기온은 나주와 화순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여수의 낮 최고기온 이십삼 도, 보성 이십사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일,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. 목포의 한낮 기온 이십삼 도, 신안 이십사 도, 장흥 이십오 도로 포근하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서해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이 미터로 다소 높겠습니다. 완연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다가 금요일 오후부터 오락가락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
시월 삼십일일 뉴스 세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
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